할렐루야. 말씀 듣기 전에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합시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요한일서 강해, 오늘은 성령의 기름 부음이 우리를 지킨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실망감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아마 이 중에 예배 드리시는 분들 중에도 내가 예수 계속 믿어야 되나, 이러한 내적 갈등을 경험하신 분이 혹 계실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예수 믿으면 만사형통이라더니 예수 믿고 나서 고난이 사라지지 않는 현실 앞에서, 아니 오히려 예수 믿고 나서 그 고난의 강도가 더 세지고 빈도수가 더 잦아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면, 내가 이러려고 예수를 믿었던가, 뭐 그런 실망감과 낙심이 찾아올 수도 있을 겁니다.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그때 우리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어떻게 권면을 합니까? 암만 봐도 당신은 교회랑은 안 맞는 것 같으니 절에 가보시오, 뭐 이렇게 말하진 않지요. 뭐라고 말합니까? 그래도 힘들어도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믿음을 지키십시오. 이렇게 우리는 권면을 합니다. 믿음을 지킨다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문제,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중요한 것은, 문제는 뭡니까? 믿음을 지킨다라는 것은 누구에게 달린 문제입니까? 우리는 자주 이렇게 생각하죠. 내가 믿음을 지키고 내가 딴 길로 가지 않고 어려움이 있어도 내가 믿음을 굳게 하리라. 내가 믿음 지키는 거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믿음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부르짖고 몸부림치는 그 모든 행위들은, 그 모든 과정들은 귀한 것 맞습니다. 하지만 환난과 핍박을 겪으면서도 우리가 예수 믿음을 놓치지 않고 믿음을 지킬 수 있다라는 것은 내 지혜와 내 결단과 내 능력 때문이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것을 알 때 우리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은혜를 바로 깨달아야 우리 안에 감사가 커져가게 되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깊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엇이 우리의 믿음을 지키도록 해주는가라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 살펴보았죠. 교회를 흔들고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부인하는 적그리스도들이 결국은 교회를 흔들다가 떠나게 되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그들이 나간 것에 대해서 아쉬워하지 않고 있었지요. 그들이 나간 것을 보니까 그들은 애당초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아니었음을 스스로 증명해 보여준 것이다 라고 단호하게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그들은 떠났는데 우리는 남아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정말 죽을 것 같은 그러한 어떤 영적인 침체에 빠져 있었는데 여러분 어떻게 믿음을 지키실 수 있었습니까? 코로나19 상황에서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욕을 많이 하는데 여러분 왜 교회를 떠나지 않으십니까? 사도 요한 당시에는 오늘날 상황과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그렇게 적대적이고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삶의 터전이 흔들리는, 죽임까지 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들은 어떻게 믿음을 지킬 수 있었습니까? 믿음을 지킨다라는 거 그 인간의 소행이 아닙니다. 2장 19절에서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라고 말하자마자 20절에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그들과 달리 성도들이 왜 나가지 않은 겁니까? 알기 때문에 안 나간 거예요. 모든 것을 아느니라. 모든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이어지는 21절을 보시죠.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그들이 왜 떠나지 않았습니까? 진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떠나지 않은 겁니다. 진리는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진리의 터 위에서 교회는 세워져 가는 겁니다. 진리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직 유일한 교회의 공통분모, 교회를 교회 되게 하는 것인데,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롭게 넘어가자, 타협하고 그런 태도는 있을 수 없습니다. 물론 진리 이외의 문제로 교회가 갈등하고 분열하는 것은 너무나 안타까운 얘기겠죠. 제가 미국에 있을 때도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사는데 다 똑같습니다. 자기 주장하다가 싸우고 갈등하고 깨어지는 게 공동체 안에 있습니다. 교회 카페트 바꾸는데도, 그죠? 미국 교회 어떤 교회는 보니까 카페트 바꾸는데 색깔 가지고 싸우기 시작해가지고 보라색으로 해야 된다 그러고 한쪽은 파란색으로 해야 된다 그러고 그것 때문에 갈등하다가 실제로 교회가 갈리는 그런 일도 있죠. 어떤 한인교회 같은 경우면 우리처럼 리모델링 하는데 피아노를 무대 위로 올려야 되냐, 무대 밑에 놔둬야 되냐, 그것 때문에 발단이 돼가지고 결국은 교회가 쪼개지기도 하는, 너무나 안타까운 게 결국 그들은 어디서 만나게 돼 있냐면 한인 마트에서 다 만나게 돼 있거든요. 장 보러 가기 때문에. 그러면 세월이 흘러가지고 야, 그때 너희가 올리자 했나 우리가 올리자 했나, 누가 무슨 주장을 했는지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는 그러한 부차적인 일들로 교회가 갈등을 겪는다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겠죠. 우리 교회는 위치 때문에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만은 어쨌든 교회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으로 세워지는 것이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바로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야 구원을 얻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로 알아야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 요한은 이 진리를 그들이 어떻게 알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20절 말씀 다시 보십시오. 20절입니다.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거룩하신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님 주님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진리를 어떻게 알게 되었습니까? 기름 부음을 받았기 때문에 진리를 아는 거예요. 그 진리를 알기 때문에 교회를 떠나지 않은 겁니다. 믿음을 지킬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어떻게 지킬 수 있습니까? 기름 부음이 있어야 지킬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기름 부음이 무엇인지를 우리 보아야 되겠지요. 기름 부음은 구약을 보면 왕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을 세울 때 기름을 부어서 그렇게 세웠지요. 직분을 줄 때 그렇게 했습니다. 하지만 기름 부음은 성령과 직결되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다윗에게 사무엘이 기름을 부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하지요. 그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기름 부음은 성령의 임하는 것과 성령의 능력과 연관이 되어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기름 부음은 성령을 선물로 받는 것, 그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은 무엇과 관련이 있느냐? 진리를 아는 것과 연관이 되어 있어요. 성령의 기름 부음은 지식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이렇게 말했잖아요. 너희는 모든 것을 아느니라. 이 모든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일반적인 모든 지식을 말하지 않죠. 여러분 예수님 잘 믿었다고 갑자기 세계사나 모든 상식에 막 뛰어난 사람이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성경의 모든 지식을 말하지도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모든 것을 안다라는 것은 구원 얻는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르게 되는 지식을 성령의 기름 부음이, 성령이 우리에게 주어져야 그 지식을 알게 되고 그 진리가 있기 때문에 떠나지 않는다라고 사도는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의 진리를 아는 것과 직결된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너무 오해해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무슨 신비로운 어떤 신비주의적인 성향을 그렇게 관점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런 겁니다. 교회를 어렵게 만드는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죠. 직통계시를 주장하는 사람들. 그렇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무슨 직통계시를 받은 것처럼 착각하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죠. 나는 하나님과 직접 소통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뭐 읽고 듣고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예전부터 있어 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17세기에 퀘이커 교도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그런 주장을 하였거든요. 극단적인 주장. 이 말씀을, 성령의 기름 부음을 어떤 주관적인 신앙 체험, 어떤 내적인 조명, 비추심으로 이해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까지도 가볍게 여기는 그런 잘못된 태도를 보였다라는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런 신비주의적인 성향을 띈 사람들이 근거로 삼는 구절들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본문의 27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27절을 다시 보십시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느낌이 오십니까, 여러분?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으면 아무도 나를 가르칠 필요가 없다. 나는 직통으로 계시를 받았는데 무슨 가르침이 필요하단 말인가 라고 오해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사도 요한은 성도들을 가르치고 있잖아요. 큰 착각입니다. 누가 나를 가르치려 든단 말인가? 굉장히 위험한 신앙 태도입니다. 자신의 주관적인 느낌을 기준으로 삼고 자꾸 뭐 꿈에서 뭘 봤다느니, 무슨 꿈에서 흰 옷 입은 사람이 나와가지고 내게 무슨 소리를 했다느니 들었다느니, 어떤 일에 대해서 특별히 어떤 지체의 고난받는 상황을 무슨 예언을 하듯이 비스무리한 예언 비스무리한 발언을 일삼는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또 그런 사람들에게 또 혹해가지고, 그렇죠? 막 따라다니면서, 그렇죠? 나를 위해서 기도 좀 해도 막 내가 기도해봤는데 이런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 조심해야 합니다. 저는 심심하면 여러분들 제 꿈에 나타나거든요. 좀 만나지도 못해서 그런지 몰라도 자주 나타나요, 성도님들의 꿈에. 근데 제가 막 꿈에서 봤는데 전화 안 하잖아요. 여러분, 지금 사도 요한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복음의 진리와 연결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거예요. 믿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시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고 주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고 그 십자가의 사랑이 나를 위한 사랑이로구나라는 것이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겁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어야 믿어지게 되는 겁니다.
복음의 진리와 직결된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 요한이 그의 복음서 요한복음에서도 분명히 말한 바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14장으로 가보시면요, 예수님이 내 죽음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구나, 그것을 아시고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기 시작하십니다. 내가 떠나가는 게 너희들에게 유익한 거야. 왜냐하면 내가 떠나가야 보혜사가 너희에게 올 수 있기 때문이야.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과 17절 말씀 한번 보여주시죠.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주님은 이제 곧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떠나시면 어떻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 약속을 지키실 수가 있겠습니까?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말씀하셨죠. 자신이 원 보혜사라는 의미입니다. 자신이 떠나가야 아버지께 구해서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주셔서 너희와 함께 성령이 거하게 하심으로 그 약속을 주님이 지키시게 되는 겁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주어지면 성령은 우리 안에서 어떤 일을 하십니까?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이 우리 안에 어떤 일을 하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삶으로 말씀으로 가르쳐 주신 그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든 것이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생각날 뿐만 아니라 그 복음이 믿어지게 하고 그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시는, 그것이 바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기름 부음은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의 진리와 직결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구원의 진리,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우리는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착각하시면 안 돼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나만이 독점하는, 너희들은 기도도 안 하는, 너희들은 잘 모르는 무슨 신비로운 영적인 지식을 나만이 독점할 수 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라고 주장하면 큰 착각이요 오해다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바로 사도 요한이 비판하고 있는 영지주의자들과 똑같은 짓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된 주장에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참 믿음의 사람들이 견지해야 될 태도는 그런 것이 아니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하는 자들이 바로 참 믿음의 사람, 이 견지해야 될 신앙의 태도입니다. 복음의 말씀 안에 거해야지 구원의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없는데 어찌 신앙생활에 기쁨이 있겠습니까? 힘이 있겠습니까? 내가 확신한다고 구원이 얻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신앙생활에 기쁨이 있고 힘이 있는 겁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은 복음의 진리, 진리의 말씀과 분리되지 않는다. 꼭 기억하십시오. 예를 들어 볼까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의 교회를 개척하고 어려운 박해 때문에 도망치듯이 빠져나와야만 했습니다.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 신앙이 어린 그 성도들이 믿음을 지킬 수 있겠나? 계속해서 염려가 되었는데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신앙을 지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성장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어가지고 사도 바울이 너무 기쁘고 놀라가지고 데살로니가 전서를 이렇게 썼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복음이 능력이에요. 능력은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듣고 믿을 때 폭발적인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복음이 능력이다 사도 바울이 말했을 때 그 능력의 원어는 듀나미스거든요. 거기서 영어 단어 다이나마이트가 나온 거예요. 복음은 그렇게 폭발적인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과 큰 확신이 복음의 말씀 때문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어디에 있습니까? 문제는 항상 우리에게 있어요. 그 복음의 진리, 그 복음 진리의 말씀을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뻔한 이야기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는 거죠. 식상하다, 좀 그만 듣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인가 좀 새로운 이야기를, 뭔가 인문학적이고 철학적인 좀 고차원적인 말씀을 듣고 싶다. 무엇인가 자꾸 새로운 것을 찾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위 용하다는 사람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하는 거죠. 와, 이 사람 말씀 들어봤나? 끝내준다. 한 번도 못 들어본 그런 말씀이다. 해 아래 새 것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런 말씀 생전 처음 듣는다. 자기 자신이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마음에 새기는 것은 하지도 않은 채 자꾸만 무슨 새로운 가르침을 찾으려고 여기저기 헤매이는 사람들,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제가 어리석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사도 요한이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2장 24절을 한번 보십시오. 24절입니다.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새로운 복음은 없는 거예요. 다른 복음은 없는 겁니다. 사도 요한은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복음의 진리의 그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거한다라는 말은 그냥 있다 이 정도가 아니라 강하게 내주하심으로 그 마음을 온전히 다스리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새로운 것을 찾아 헤맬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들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마음에 거하게 하라. 너희 안에 그 복음의 진리의 말씀이 거하게 된다면 너희가 곧 아버지와 아들 안에 거하게 되는 거야. 그게 바로 사도의 가르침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경험하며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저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마음이 힘들어지는 상황을 맞이하게 될 때에 저를 회복시키고 살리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은 복음의 말씀밖에 없다고 저는 믿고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위로요, 천만입니다. 복음으로 돌아갈 때에 제 마음에 복음이 다시 한번 일깨워질 때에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복음을 다시 생각할 때에 내가 억울하다고 생각했고 내가 이 정도밖에 대접 못받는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아, 내가 주님보다 더 나은 대접받기를 은연중에 원하고 있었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십자가로 돌아갈 때에, 그 복음으로 돌아갈 때에 내가 이 작은 희생이라도 한다면 그 희생이 가능한 것은 십자가의 복음 때문이라는 겁니다. 사람들 눈치 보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복음이 능력입니다. 복음이 우리를 살립니다. 처음부터 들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주장하도록 여러분 말씀으로 돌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비로운 현상을 찾아 헤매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복음이 마음을 다스리도록 하셔야 합니다. 아이고, 십자가 얘기는 좀 그만하다, 식상하다, 부담되니까 그만 들었으면 좋겠다, 내가 무슨 초신자도 아니고. 깨어나셔야 돼요.
복음은, 십자가의 복음은, 구원의 복음은 초신자 때만 듣는 게 아닙니다. 평생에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십자가는 오늘 우리가 부를 찬송가의 가사처럼 우리가 항상 들어야 되는 말씀입니다. 예전에는 내 평생에 듣던 말씀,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평생도록 듣고 들어서 마음에 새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왜 떠나지 않는가? 진리 안에 머무를 수 있는가? 성도의 견인 교리를 생각하게 됩니다. 견인이라는 게 옛날에 와, 내 자동차 견인 많이 됐다 막 끌려가는 걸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무슨 견인 교리를, 아, 하나님 됐다 하는데 왜 자꾸 나를 억지로 끌고 가가지고 천국까지 끌고 들어가느냐, 뭐 와보니 좋으네, 뭐 이런 게 견인 교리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끌고 가는 게 아니라 견인은 굳을 견에 인내할 인이에요. 그 영어로는 perseverance, 그 인내하는 거거든요. 견디는 거거든요. 견인 교리는 뭐냐 하면 이런 겁니다. 참으로 거듭난 사람, 참 믿음을 가진 사람은 결코 그 믿음에서 떠날 수 없다. 은혜에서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 성도의 견인 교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좀 혼란스러울 때가 있지요. 왜냐하면 쟤는 분명히 믿었는데 지금은 떠났어요. 그런 경우를 보지 않습니까? 중고등부 때 열심히 하고 막 청년부 때 막 청년부 회장까지 했는데 어느 순간 교회를 나오지 않아요. 교회를 나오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신앙을 버렸어요. 그리고 심지어 교회에 대해서 막 안티짓을 하는 그런 경우를 보게 될 때 우리는 헷갈리게 되죠. 저 사람 쟤 분명히 예수 믿었는데, 내하고 같이 열심히 믿었는데 어찌 저렇게 되었나? 믿었는데 믿음에서 떠날 수가 있는가? 물론 우리는 그 사람의 궁극적인 운명에 대해서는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만이 아시는 거죠. 그 사람이 제대로 회심해가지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도 있겠죠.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가 아는 바는 이런 겁니다. 참 신자는, 구원 얻는 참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에서 결코 떨어지지 않는다. 끝까지 끝까지 거룩함 가운데서 그 믿음을 굳게 견딘다, 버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굳게 믿음을 지킨다, 끝까지 지킨다라는 것, 그게 성도의 견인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또 이 부분에서 오해를 해요. 어떤 오해입니까? 예수 한번 믿으면 영생 천당은 따놓은 거다, 확실하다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닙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질 수 없다. 참으로 우리가 믿으면 거룩함 가운데서 끝까지 견디게 된다. 이것이 바로 견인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따르면 누가 우리를 믿음을 지키도록 해줍니까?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성도들이 신앙을 지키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켜주는 겁니다. 오늘 본문처럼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어서 내 안에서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믿어지게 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라는 그 확신 가운데 우리가 비록 죄를 짓고 쓰러지더라도 하나님 우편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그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때문에 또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성령님의 그 기름 부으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견딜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어떤 피조물이라도, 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 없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은혜에 감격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안에 그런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친히 이루실 것임을 믿으시고 어떠한 고난 중에 우리가 있다 하더라도 거룩함 가운데 굳게 견디도록 붙들고 계신 그 하나님을 믿음의 눈을 열어 바라보시고 평생 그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 또 들어서 영원한 생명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